여러분 안녕하세요. 최효정 전문가입니다. 네, 오늘 한국 시장 전체가 꽤 크게 빠지면서요. 여러분 많이 당황하셨을 것 같은데요. 특히 반도체와 2차전지 등 우리가 흔히 보는 대형 섹터들이 한꺼번에 약해지다 보니까 무슨 일이 있었던 건지 궁금하신 분들 많으실 것 같습니다. 오늘 영상에서는 왜 시장이 이렇게 밀렸는지, 그리고 그 안에서 삼성 SDI는 어떻게 봐야 하는지를 정확하게 짚어드리려고 하는데요. 영상 끝까지 보시면 오늘 하락장을 어떻게 해석해야 하는지도 명확해지실 수 있으시니까요. 끝까지 시청 부탁드리고요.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도 해두셔서 앞으로도 빠르게 삼성 SDI의 정보 체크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오늘 시장이 흔들린 이유는 크게 세 가지인데요. 먼저 미국 증시가 어제 크게 밀렸습니다. 그런데 단순 조정이 아니라요. AI 투자가 너무 과열된 거 아니냐, 이 이야기가 전반적으로 퍼진 거죠. 대표적인 게 뭐냐면 이 세계적인 투자자 피터 틸이라고 아시죠? 그 사람이 그동안 들고 있던 이 엔비디아의 주식을 몇 달 동안 조금씩 판 게 아니라 아예 전부 다 정리한 게 공개됐습니다. 또 여기에 테슬라 지분도 76% 축소했는데요. 그리고 소프트뱅크도 마찬가지로 들고 있던 엔비디아 지분을 수조 원 규모로 한 번에 매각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시장에서는요, 아, 큰 손들이 빠져나간다는 건 이건 AI 사이클이 정점이란 신호인가? 이런 불안감이 순식간에 커진 거죠. 게다가 엔비디아뿐만 아니라 애플과 마이크로소프트, 팔란티어 같은 이 유명한 기술주들도 모두 빠졌습니다. 그러니까 미국 증시 전체가 AI 중심의 기술주가 너무 비싸다, 이 분위기로 하루 만에 확 바뀐 겁니다. 이게 한국 증시에서도 그대로 영향을 준 거죠. 두 번째 이유는요, 엔비디아 실적 발표가 바로 내일 밤이라는 건데요. 지금 시장이 어떤 상황이냐면요, 실적을 너무 잘 내도 부담이고 조금만 전망을 낮춰도 바로 폭락이 나올 수 있는 그런 민감한 구간에 와 있는 건데요. 그래서 전 세계 투자자들이 지금 일단 지금은 주식을 줄이고 현금으로 대기하자, 이렇게 움직이고 있기 때문에 오늘 한국에서도 기관이나 외국인들이 주식을 매수하기보다는 그냥 팔고 리스크를 줄이는 방향으로 수급이 나온 겁니다. 삼성SDI 역시 이런 시장의 영향을 받아서요, 오늘 전반적으로 같이 빠졌습니다. 거기에 오늘 양극재 수출이 4년 만에 최저치다라는 내용의 기사도 나왔는데, 내용을 보시면 이 미국에서 전기차 보조금이 사라진 영향으로 포스코퓨처엠이나 LG화학 같은 미국향 비중이 높은 회사들의 출하량이 40에서 50%씩 줄어들 거란 분석이 나온 거죠. 여기서 중요한 포인트는요, 오늘 나온 양극재 수출 급감 뉴스가 삼성SDI 실적과는 직접적으로 연결되지 않는다는 점입니다. 삼성 SDI는 미국 전기차 시장에 크게 의존하지 않고 오히려 유럽 프리미엄 완성차, ESS, 전고체 개발 같은 이 장기 사업 축이 훨씬 더 큰 비중을 차지합니다.
하지만 문제는 사실이 아니라 투자 심리인데요. 오늘 시장의 흐름을 보시면 양극재 수출 급감 뉴스는 삼성SDI 실적에는 영향이 거의 없지만 2차전지 섹터 전체의 투자 심리를 흔들었기 때문에 ETF와 패시브 자금 매도와 함께 SDI도 동반 조정을 받은 거죠. 즉 실적과 무관하게 섹터 전체가 같이 흔들리는 구간이었고 삼성 SDI도 그 영향권 안에 있었던 겁니다. 그래서 오늘 보셔야 할 진짜 핵심은요. 이제 정말 중요한 건 앞으로 삼성 SDI가 어떤 굵직한 이벤트를 준비하고 있느냐입니다. 최근 단발성 뉴스들은 가볍게 보일 수 있지만 실제로 삼성 SDI는 기업 가치를 바꿀 수 있는 두 가지 핵심 프로젝트를 동시에 진행하고 있는데요. 첫 번째는 2027년 전고체 배터리 양산 준비입니다. 삼성 SDI는 전고체 배터리를 단순히 연구하는 단계가 아니라요. 양산을 위한 실제 생산 거점을 어디에 둘지 본격적인 논의를 시작했는데요. 울산을 유력하게 검토하고 있다는 언급이 나온 이유도 바로 이것 때문입니다. 지금은 파일럿 생산과 유럽 OEM 테스트 단계고 검증이 끝나면 2026년 상용 인증을 거쳐서 2027년부터 본격 양산에 들어가는 구조인 거죠. 이건 단순한 호재가 아니라요. 기업 value 자체가 바뀌는 초대형 이벤트입니다. SDI가 향후 10년 동안 어떤 회사가 될지를 결정하는 가장 핵심 프로젝트죠. 두 번째는요. 미국 ESS 대규모 확장 계획입니다. 지금 전 세계에서 가장 빨리 커지는 시장이 바로 AI 데이터 센터용 ESS 시장인데요. 데이터 센터 전력 수요가 2배, 3배씩 늘어나면서 전기차보다 더 안정적인 ESS용 배터리 수요가 폭발적으로 증가하고 있습니다. 삼성 SDI는 이 시장을 노리고요. 미국 30기가와트시 이상의 ESS 생산 능력 확장, 분리막 공급망 다변화, 글로벌 기업들과 장기 ESS 계약 논의, 이런 준비들을 차근차근 하고 있습니다. 즉 SDI가 앞으로 전고체와 ESS 이 두 가지 큰 축을 중심으로 사업 구조를 완전히 재편하는 그림이 만들어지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삼성 SDI를 볼 때 지금 회사가 어떤 방향을 준비하고 있는지, 그리고 그 방향이 얼마나 큰 변화를 일으킬 수 있는지를 보셔야 합니다. 정리해보면 오늘 시장은 글로벌 AI 조정과 2차전지 심리 악화로 흔들렸지만 삼성 SDI가 준비하고 있는 미래의 굵직한 프로젝트들은 오히려 더 선명해지고 있습니다. 2027년 전고체 양산, AI 데이터 센터 연계, ESS 대형 확장, 이 두 축은요, 기업의 미래를 완전히 바꿀 수 있는 프로젝트입니다. 그래서 단기 흐름보다는 이런 사건들이 실제로 어떤 시점에 실체화되고 발표되는지를 계속 체크하시면서 삼성 SDI는 중장기적인 방향을 보시면서 천천히 대응하시길 바라겠습니다. 다만 지금 시장 전체가 변동성이 큰 구간이다 보니까요. 단일 섹터만 보는 것보다는 이 수급이 실제로 들어오고 있는 다른 업종들도 함께 살펴보는 게 좋은데요. 예를 들어 최근에는 대만 문제를 둘러싼 중국과 일본 간의 갈등이 커지면서요. 중국이 사실상 한일 관광 제한령을 내렸고요. 그 영향으로 호텔과 면세, 미용, 쇼핑 같은 inbound 소비주들의 실적 모멘텀이 붙는 흐름이 나타나고 있습니다. 또 연말은 이 제약바이오 업종의 크고 작은 이벤트들이 집중되는 시기이기 때문에 실적 기술 모멘텀이 동시에 나오는 종목들이 자주 등장하는 구간이기도 한데요. 이런 흐름들을 함께 보시면 시장 대응을 훨씬 더 안정적으로 할 수 있으니까요. 참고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 삼성 SDI의 미래 모멘텀과 투자 전략 앞으로도 계속해서 꼼꼼히 정리해서 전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저는 다음 영상에서 다시 인사드릴게요. 감사합니다.